답답해라. 아니, 어비스 기사님 원투데이 해봐요?
아니, 전격은 광역이 없다고요.
아니, 이게 뭐야죠?
전격 안 해보셨잖아요.
엔극과!
잠깐만, 말 좀 하지 마세요.
엔극과 S극 걸게 합체!
잠깐만.
합체! 합체! 아우, 진짜 인간아. 이러니까 안 되는 거죠.
아!
아우, 답답해.
아! 자, 갑니다. 자, 무너진 제단 매우 어려움이고요. 신신진 올빼미는 처음이죠?
150만원짜리 신신쉰. 예, 쉰내나죠?
자, 여기서 유탄 던져주시고요. 잘 배우세요. 어떻게 하는 건지.
네, 유탄 던지고.
이 룰이 처음이라 제가 좀 알려드리면서 할게요.
오.
<laughs> 뭐 이 정도로 다 하는 건데.
별거 없네. 이거 장궁이었으면 초음파에 다 끝났거든요.
이게 전격이 가는 길엔 좀 느려요.
예.
근데 보스에서 진짜 녹여버리거든요? 보스를?
하루 왼종일 잡으시네요, 그냥.
<laughs> 이따 란초님 하는 거 잘 볼게요, 저도. 이게 보통 평균이고요.
예. 아니, 이게 답답해요. 저 좀.
자, 봤죠? 피지컬로 바로 분신 찾아내가지고 끝내는 거?
저 그거 안 샀거든요?
안 찾으면은 아주 매울 텐데.
<laughs> 아, 저는 괜찮아요. 전 다 죽이면 된다는 마인드라. 하긴 이게 3만 나부랭이가 제가 알아들을 리가 없죠.
<laughs> 실합근인데.
아, 저도 실합근이에요, 실합근.
네, 누구처럼 펫은 혹한 두 개인데 아이템에 쉐빙이 없는 사람이랑 다르고요.
없어도 오직인 게 어딥니까?
랭커가 그거는 좀 그렇다?
예. 무기 몇 강이에요, 보니까?
잠깐만, 말 좀 시키지 마세요. 잠깐 집중해야 되거든요.
아, 3만이면은 한 저 14강인가? 요즘에 14강짜리 포크를 왜 들고 다니는 거지? 저거 두 개 뭉쳐가지고 잡아야 되는 건 아시죠?
<laughs>
와, 진짜 못하신다. 저 전격은 저거 뭉치기 안 되나 봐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좀 조용히 좀 해보세요.
이게 뭉쳐가지고 해야 되는 건데.
잠깐만요.
아니, 그게 아니라 뭉쳐야 된다니까. 저거를 아우, 답답해라.
아! 말 좀 시키지 마시라고요!
아, 저걸 뭉쳐야 된다니까요. 뭉쳐가지고 잡아야 된다니까. 아우, 답답해. 아우, 진짜. 컨트롤이 왜 그래요? 발로도 내가 잘하겠다. 뭉쳐야 된다니까요. 뭉쳐야지.
자, 잠깐만요. 지금 7분 18초 남았네요.
아, 예, 다시 가시면 됩니다.
네네네. 원코인이라고 말한 적은 없어요. 네, 죄송하지만 첫 라운드부터라서 첫 번째 방 다시 잡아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괜찮아요?
<laughs> 네, 이따 란초님 어떻게 하는지 잘 볼게요. 저도 입 좀 풀게요. 아, 극딜이 아주 매우시네. 좋다. 아, 좋다.
이거 시작도 안 했는데요?
역시 란초님 내가 인정, 인정.
예.
입담 하나 인정. 하지만 이따 마지막에 환생하는 캐릭은 누군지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시청자분들.
<laughs> 예. 예, 그것도 제가 뚱뚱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네.
네.
그럴 일 없고요. 란초님 99살. 예, 란초님이랑 똑같이 만들어 드릴게요. 뚱뚱하게. 아까 원하셨으니까.
<laughs>
난 뚱뚱하게 할 생각은 없었는데 또 뚱뚱하게 해달라고 하시니까.
예, 본인도 이제 각오하세요. 띠용눈 갑니다.
아, 띠용눈이요? 띠용눈은 좀 너무 올빼미랑 똑같은데 그거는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네.
띠용눈은? 굶기는 좀 빼고 해드리려고 했는데 공익 쓸게요. 자, 12stack 진입이요. 뭐요? 제발 어디 갔어요 내 스택도.
뭐 하세요?
말 걸지 마. 오케이.
아니, 말 걸라면서요.
오케이, 알았어요.
아니, 오디오는 채워야지.
네네, 맞.
궁극기를 어디다 쓰는 거예요?
저 그러면 집중할 테니까 오디오 좀 채워주세요.
응. 아, 예, 예. 아니, 그거를 쥐를 그렇게 모으는 게 아니라 그냥 가운데에 때려 잡으면서 그냥 잡으면 되는데 왜 굳이 그걸 굳이 귀찮게 찾아가지고 그걸 그렇게 하냐니까요? 그냥 가운데에 잡으면 알아서 올 텐데. 아우, 답답해, 인간아.
그렇게까지는 안 채우셔도 돼요.
그냥 가운데에 치면 온다니까요.
그렇게까지 오디오가 안 채워도 돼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그렇게 말하시는데 이게 지금 보는 거랑 많이 다르거든요.
예, 예.
어제도 저 시청자 한 분 이걸로 매장시켰어요.
아, 그쵸. 아니, 이게 좀 안 아픈 거는 맞아가면서 해야 좀 극딜이 되는 거죠. 다 피하면은 그 극딜은 누가 합니까?
꿀팁 감사합니다.
예, 좀 맞아가면서 하세요, 맞아가면서.
네, 생각해보니까 그건 맞는 얘기. 오케이. 저 나름 수영할 줄 아는 남자. 확인.
아, 이게 방어구가 강화가 안 됐구나.
맞으면서 집중 좀 할게요. 진짜 이번 판은 진짜 집중해야 돼요.
아, 예, 제가 엄마의 마음으로 좀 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뱀을 잡는 게 아니라 같이 모아서 잡아야 된다니까요? 어우, 답답해라. 아니, 어비스 기사님 1, 2 데이 해봐요?
아니, 전격은 방역이 없다고요.
아니, 이게 모아서 N극과
전격 안 해보셨잖아요. 잠깐만 말 걸지 마세요.
S극으로 이렇게 합체, 합체, 합체.
잠깐만.
아우, 진짜 인간아. 이러니까 안 되는 거죠. 아우, 답답해. N극과 S극으로 뭉쳐서. 아우. 다시 가. 다시 가요, 빨리. 다시. 출발.
도전! 뱀새끼 일로 와.
도전. 도전만 지금 세 번째거든요. 빨리 해주세요.
거미부터 잡는 거라고요?
뱀부터.
<laughs> 예.
아니, 같이 잡으라니까요. 같이. 몰아가지고 몸 멀리.
네, 몰아서.
몰아서 N극과 S극 끌어당기고.
그게 N극과 S가?
아니, 그렇게 하루 종일 피해 다니면 딜은 어떻게 합니까? 아우, 답답해라, 인간아.
뒤진다니까요, 이거!
아우. N극과 S극! N극과 S극! 아니, 막, 뭐 하시는.
피할 건 피하고.
피할 건 피하고.
아, 진작에 이렇게 할 걸.
뭐, 집단 구처당하시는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오!
애들 피가 안 닿는데요?
아, 왜 구라치세요? 죽잖아요!
뭐, 아니, 제가 언제 구라. 아니, 본인이 죽어놓고 왜 남 탓을 하세요?
아니, 턱 밑에 들어가면 안 죽는다면서요.
본인이 지금 방금 치마 옆자락 흘렸잖아요. 저기 거미 턱주가리 아래가 아니라 뱀 턱주가리거든요? 좋아요.
아, 씨!
잘 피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아우, 좀 진짜 가만히 있으라니까. 아우.
저 진 거 아니고요. 란초님 거 하는 거 보겠습니다.
가만히 앉아가지고 그냥 2, 4. 잘 보세요, 이게요. 5, 3, 딸깍, 딸깍.
아프죠? 아프죠? 그거 안 피하면 뒤지죠? 자, 밀려나고요.
딸깍. 자, 눌러주고 그냥 이때, 눌러주고. 숫자 오늘 외워주지. 2, 2, 2.
F1로 물약 먹으면 되는데 그거 꼭 굳이 마우스로 눌러야 되나?
노아 이슈. 3 이렇게 눌러주고.
꿀팁 알려드릴게요. F1 누르면 물약 먹어집니다.
네, 손가락이 안 납니다. 5, 3.
3번 채용 확인.
자, <laughs> 3번 채용 맞습니다.
예.
2, 딸깍딸깍.
네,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쫄부터 잡는 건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조금 아프네요.
자, 물약 벌써 2개 남았죠? 꽝! 자, 머리 터지기 직전.
씨발, 잠깐만, <laughs> 잠깐만.
죽어요, 죽어요. 물약 없어요.
야, 이거 왜 이렇게 아파?
간다, 간다. 쥐 무시하죠? 쥐 무시하죠? 개 아프죠?
응.
야, 돌다가 쥐 온다!
자, 이거 쓰면 되지요. 데스 스팅어.
쥐 온다!
따라란.
쥐 잡아라!
자, 어때요? 이게 바로 천만장군.
그거 아닌데. 진짜 그거 아닌데. 그 쥐 잡을 때가 아닐 텐데. 뭐가 진짜일까? 물약이 없네.
아니, 잠깐만.
물약.
근데 뭐가 진짜지?
자, 온다! 꽝!
얘인가? 아, 찾았다.
맞아요. 걔 맞아요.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 본인은 전격이 세팅이 잘못되었어요.
자, 쥐, 물어! 물어.
응, 약하죠?
오케이. 좋아요. 첫 번째는, 원래 저는 첫 번째는 이렇게 무난하게 했고요, 저도.
괜찮으세요? 잠깐 물 좀 마시고 갈게요.
어때? 뱀 만나러 갈 생각에 조금 기대가 되시나?
뱀이 그렇게 어렵나? 그 뱀 그냥 때려 잡으면 되는데.
혹시 뱀이랑 1대1 하는 거 나 보고 싶네?
저 잘해요.
뱀이랑 1대1 먼저 한번 해보실래요?
뱀이랑 1대1이요? 자신 있죠.
네. 그럼 뱀이랑 먼저, 뱀부터 잡으세요.
근데 굳이 뱀이랑.
그럼 뱀부터 잡으세요. 자신 있다고 했으니까.
네, 당연하죠.
네, 잡아보세요. 챌린저급입니다, 제.
네.
막 뭐 멀리 빠져가지고 막 쏘고 그러지 마시고. 운영자님, 이 사람 버그 써요!
뭐요? 무슨 버그인가요?
형들! 진짜 란초 버그 써요!
아니, 그냥 뚱뚱하게 있어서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진짜 란초 버그 써요!
아니, 진짜 란초가 무슨 버그인가요?
야, 이거 신고!
그냥 여기 라인이 보이잖아요.
신고!
라인이
와, 이거를 버그로 깨?
보이잖아요.
와, 진짜 이렇게까지 해서 깨야 돼?
아니, 여기 라인이 보이잖아요. 이 양반 봐라. 이거 이 양반 이거 MMR에 문제 있네.
야, 나 이렇게 깨는 그냥 진다. 나 이렇게 깨는 그냥 져. 와, 버그로 깨야 된다고 이거를? 버그로 깨신다고?
아니, 버그가 아니라 체급론이에요. 체급론. 뚱뚱하게 해가지고 밀려나지 말자.
네, 근데 물약이 3개밖에 없으시네.
아우, 뭐 이거는 그냥 금방이죠.
네, 그냥 맞으면서 잡으세요. 편안하게 맞으면서. 자, 온다, 온다, 온다.
조금 아프긴 한데.
네, 온다! 꽝!
아우, 잠깐만요.
야, 그거 피할 시간에 딜하셔야 되는데. 피할 시간에 딜하셔야 되는데. 물약 쿨이죠?
물약이 풀 도네요. 마침.
자, 마지막 타 못 움직이죠?
네, 괜찮아요. 안 움직여도 되지요.
자, 마지막 물약입니다. 란초님 마지막 물약이에요.
예, 피하면 되지요. 예.
원래 다 피해주면 그만이야. 무조건 이겨. MMR을 돌려보자고 했던 것 같은데.
물약, 그거 물약 아닌데 붕대인데 다급하셨네.
괜찮아요? 붕대만 감아도 되거든요. 이렇게 왔다 아리 갔다 아리 하면서 이렇게 무빙하면서 살살 치면 되는데 그 본인은 그 아구만 살아가지고, 응?
네.
컨트롤이 현란해야 되는데 이게 아구만 현란해가지고 어이구 세상에 어쩌나?
도인의 품기! 뒤져라! 야, 란초님 물약 없다. 두 개 있다. 조용히 하세요.
아유, 저분한테 현란함이 왜 들어간 거야? 그 엠블럼 못 끼신다 그러셨죠?
저 현란함 지금 안 쓰고 강렬 쓰고 해드렸는데 현란함은 8일 배송 8일 남았고요.
그래요? 8일 남으셨구나. 9월 8일인가요 혹시?
바로 들어가시죠, 보스.
부럽다. 아니요, 저 여기서 요리 좀 하게요. 잠시만요.
혹시 실제로도 요리 잘하시나요?
이 정도는 해야죠. 네, 저 잘합니다. 저 여기서 지금 결혼하려고 어필 중이거든요.
오케이, 합격. 오케이, 합격.
조금만 기다려주실래요?
저 오래 못 기다려요.
<laughs> 잠깐만, 저 물약이 없는데요?
아!
잠깐만요.
아, 오빵이들 왜 이렇게 그거를.
잠깐만요. 저 총알 배송 되나 볼게요. 저 63원 있고요. 잠시만요.
<laughs>
12개. 왜 안 뜨지? 갑니다.
네, 란초님, 우리 트리올이 많이 매울 거예요, 생각보다.
네. 아유, 근데 제가 기사를 원투데이 해본 것도 아니고 이거 쉽습니다.
네. 어?
아, 느려!
공포의 암살자?
느려!
<laughs> 느려졌죠?
아니, 느려!
암살자 침 맞고 느려졌죠? 자, 붕대도 하나 남았어요.
아니, 붕대로 빨아!
붕대도 하나 남았어요.
붕대! 붕대 빨아! 붕대 빨아! 빨아!
마지막 붕대!
아, 그만 따라와, 오빠!
<laughs> 온다!
아니, 그만 따라와!
트리올 온다!
아니, 아니, 시댕알!
응! 죽여버려! 란초 뚱뚱해서 못 피하죠?
아! 저 이제 진짜 진지 빡겜 갑니다.
네. 아까도 빡게 마셨던 것 같은데 뭐 이제 와서?
<laughs> 아니, 아까는 조금 한 손으로 했어요, 한 손으로. 이제 양손으로 갑니다.
한 손으로 무빙도 하고 스킬도 누르고 물약도 누르시는구나. 바쁘다 바빠.
아, 예. 제가 멀티가 안 돼가지고.
역시 랭커는 다르시구나.
이게 원래 맨날 포스만 하다 보니까, 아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 불똥 정도는 그냥 맞으면서 딜해도 되는데.
너무 아플 것 같은데, 이게?
그럼 누가 딜하죠?
이거 흑기사 안 되나요, 흑기사? 아, 이거 멍멍이가 뒤에 좀 이렇게 멍멍이 반면 있어야 되나?
흑기사요? 제가 좀 까맣긴 한데.
아니, 이거 흑기사 안 되나요?
흑기사? 흑기사 하려면은 뭐 해줄 건데요?
어디까지 원하시는데요?
그거는 이따가 방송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laughs> 기다릴게요. 아니, 잠깐만, 3번이 안 나가.
우리 강아지 옆에서 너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응원만 하네. 강아지야 뭐 좀 물어 뜯어봐라. 주인님 죽는다.
아, 네.
아, 혹한이어가지고 뭐가 없지?
강아지가 지금 쓸모가 없거든요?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달리기가 느려지냐?
우리 댕댕이 귀엽다. 전설 댕댕이.
어?
꽝!
댕댕이가 쓸모가 없네.
<laughs>
아니, 그만 따라와, 오빠. 잠깐만.
야, 이제는 그냥 나 같으면 그냥 말뚝딜 하겠다. 1분 50초 남았는데. 말씀드렸지만 시간 안에 못 깨면
네, 말뚝이 안 됩니다. 네. 1분 30초. 내가 이겨요.
그냥 딜한다고? 이거를? 화살! 뿅!
데미지 면역!
뭐야? 아, 궁극기. 근데 물약이 하나 남았네?
이거 하나면 충분해요.
보스 피 50줄. <laughs> 붕대도 하나 남았네?
40줄? <laughs> 붕대가 왜 없지? 붕비야?
비아까지? 마우스로 눌렀어요, 비아.
네, 마우스 컨했어요.
하지만 머리에 꽝!
자, 35줄. 아우, 좀 꺼져봐, 얘들아.
암살자 꽝! 느려진다, 느려진다.
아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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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느려진다, 느려진다. 온다, 그가 온다, 그가 온다. 자, 머리 위로 지팡이 들고 번개 한번 꽝 하면 가겠는데요?
안 가요. 아직, 아직.
지금이니! 꽝!
오지마, 오빠, 오지마. 나한테만 말하지마.
오, 이거 살았어요!
오지마, 오지마, 오빠, 오지마. 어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컨트롤로 깨주마.
란초님, 15초 남았는데요?
네. 아, 잠시만요. 안
딜해야 될 것 같은데요? 19, 8, 7, 6, 5, 4, 3!
돼! 아! 자! 자! 다음 라운드 가시죠.
<laughs> 이게 힘들다니까요. 이게 랭커도 힘들다니까요, 여러분들. 나 형들이 직접 해봐.
아, 예.
맞죠, 란초님? 이거 힘들죠? 우리가 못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네. 아, 인정합니다. 이거 매우 어렵네요.
이거는 진짜 쉽지 않다니까.
이거 인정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 덕분에 너무 재밌었고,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꼭 깨실길 기원하고 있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란초님, 그리고 뭐 언제든지 저는 방송 하고 있으니까요.
네.
뭐 전격술사 랭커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더 불러주세요.
네.
제가 한 걸음에 달려갈 테니까.
연락할 일은 없을 것 같고요. 혹시 점프님이 필요하시면 저 부르시면은 제가 도와드리러 갈게요. 보니까 뱀도 OP 하시던데.
저도 뭐 장군 그렇게 불릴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란초님.
<laughs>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숲에서 방송하는 란초님이었습니다.
점프님 다음에 또 봬요.
저 방송 안 할 때 란초님 방송에서 룰렛으로 란초님 환생 한번 시켜주시죠, 여러분들이.
네. 네, 저는 유튜브 점프왕님, 건빵왕 점프님이랑, 아니.
<laughs>
Wait a minute.